대구 마산 간의 구마 고속도로가 착공 십팔 개월 만에 준공 개통됐습니다. 박정희 대통령이 대구 근교인 달성군 월배면의 구마 고속도로 진입로에서 준공 테이프를 끊자 도로 연변의 주민과 학생들은 옷에 고무풍선을 날리고 태극기를 흔들면서 환호를 보냈습니다. 박 대통령은 화원 인터체인지를 거쳐 새 고속도로를 시주했습니다. 이 차선인 이 고속도로는 앞으로 통행량이 늘어나면 사 차선으로 넓히도록 해놓았고 남지교 등 여섯 개 다리와 옥포터널 등이 있습니다. 박 대통령은 현풍 휴게소에 도착해서 대통령 친필 휘호 번영과 평화의 길이라고 쓴 고속도로 준공 기념탑을 제막했습니다. 팔십사 점 오 킬로미터의 구마 고속도로가 개통됨에 따라 대구 마산 간의 주행시간은 현재 국도를 이용할 때보다 두 시간이 단축된 한 시간 이십 분으로 짧아졌고 대구 구미 등 지역이 마산항에 직결됨으로써 경남북 지역은 물론 영호남 간의 수송 구조를 개선할 수 있게 됐습니다. 박 대통령은 이날 오후에 마산 근교인 창원군 호계리 인터체인지에 도착해서 개통 테이프를 끊었습니다. 그런데 이번 구마 고속도로의 개통으로 전국의 고속도로 총연장은 천이백이십육 점 구 킬로미터로 늘어났습니다.